놀래미, 놀래미. 이야, 무지하게 큽니다. 자, 이게, 아유, 놀래미입니다, 놀래미. 크다, 이거. 한 40 정도 되겠는데. 자, 자연산 민물입니다. 아니, 자연산 놀래미입니다. 자, 오늘 이만큼 잡았습니다. 놀래미가, 대형 놀래미가 있었고, 네. 오늘 조과입니다. 뭐 게리치라나 뭐라나. 자, 오늘 잡은 거 개체합니다. 자, 여섯 턱 딱 잡아가지고 딱 걸어. 자, 걸어가지고 45cm, 45cm. 아, 45cm. 자, 이름은 놀래미랍니다. 놀래미. 45cm. 자, 무게는, 아따, 크다. 자, 지금부터 다 폴 뜨겠습니다. 야, 뭐 이렇게 뜨는 거 맞나? 맞나? 어치. 그래. 아마추어 뭐 했으니까 다 그렇지. 와, 좋습니다. 어우씨, 막 뜯겨나간다.
이것도 주물떡거려가지고 다 박살내겠네. 자, 갑니다. 자, 야, 이게 아빠 완전 죽도 시장 수준이다. 자, 이것도 갑니다. 자, 됐습니다. 살 다 빼.
어.
아따, 뼈 시다. 원래 이렇게 안 쉬는데. 어우, 씨, 다 죽사발 되는구만. 자, 넉넉하게 자르고. 아따, 칼 무지하게 안 붙네. 자, 됐습니다. 자. 아이, 자세가 안 좋네. 자, 이렇게 하나 놓고, 이렇게 놓고, 이걸 뒤집었어. 이렇게 칼날 딱 해가지고 싹 밀고. 자, 물은 안 묻히겠습니다. 놓고. 자, 이놈은 뱃가죽을 가위로 푹 쳐놓고. 야, 뼈가 있네. 자, 이것도 과감하게. 아이고. 자, 버리고. 자, 또 자릅니다. 자, 이렇게 잡고 샥. 됐어, 좋았어. 야, 양이 많다. 자, 자, 끝. 자, 이제 야, 그건 놀래미.